아쉽지만 이제 돌아갈 시간이에요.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법. 꼬마도 많이 아쉬운 눈치예요. 계속 창밖만 바라보고 있네요.
저는 살이 좀 쪄서 그러나요?
오늘 시차 적응, 뭐 음식 적응 이런 거 없었어요.
설사도 안 하고
닥치는 대로 먹고 본능에 충실했어요.
너무 빨리 가는 것 같긴 한데 공항, 근데 진짜 공항이 작아서 할 건 없어 사실.
음, 그럴 수 있지. 날씨가 오늘도 좋네요. 꼬마는 아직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.
이제 만났니? 어, 이게 재밌나 봐.
만지, 만질 게 생겼거든요. I love Guam. 또 오고 싶은 동네네.
아까 왔던 케이마트네요.
어? 어디? 아, 거기구나. 이제 여기 좀
보스버거.
음, 길을 외우려면 한 네 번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미스 괌이네요.
어, 입 대지 마. 어, 뭐예요?
밀착, 밀착 치즈.
어, 모공까지 나오겠어요. 깜짝 놀라라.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앞머리가 지금 난리 났죠?
미스 괌이에요, 미스 괌.
오, 김주. <laughs> 귀여워. 존 F 케네디 High School. 두 시에 도착했었는데.
그러니까 정확히 만 삼박이네.
응. 근데 진짜 생각보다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았어. 우리가 밖에 있는 게.
그래? 나는 근데 뭐 괜찮은데 이 정도면 뭐 이박 삼 일이면 진짜 아쉬울 것 같고, 삼박 삼 일이면, 삼박 삼 일은 얼마나,
충분히 놀았어. 이 박 삼 일로는 못 오지. 그 이상은 와야 될 것 같아. 한 오 박은 와야 충분히 놀 것 같아.
오 박?
하루는 아예 투어를 하고, 하루는 아예 호캉스를 하고, 나머지는 쇼핑하고.
근데 호캉스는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아.
그래서 나는 좀 바닷가도 좀 가고 스노클링도 여유 있게 하고 싶어.
그래? 그거는, 아, 그거는, 그렇지.
그러려면 호핑 투어 해야지. dolphin 투어 이런 거.
그거는 약간 호캉, 호캉스는 약간 뭐 방 안에 있는 거. 이건 어쨌든 그냥 비치 밖에 놀러 다니는 건 좀 다르지.